이천이십삼 년도 어느덧 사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올해도 돌아보면 참 많은 일들이 일어났던 다사다난했던 한 해입니다. 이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삼 년도 이제 며칠 안으로 다 정리되는 듯하니 마지막까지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 이천이십사 년은 용해답게 크게 비상할 수 있는 멋진 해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. 이곳은 연말이면 항상 찾아오는 대구은행 본점입니다. 연말이면 늘 이리 멋진 조명 연출하는데 여기 오면 다음 해 희망 기원하는 단어도 제시하는 등 오면 마음이 참 즐거워집니다. 그래서 올해도 이리 방문해 봤습니다. 그런데 올해는 내년 희망 제시글이 안 보이고 그냥 예쁘게만 꾸며 놓았네요. 그래도 올해 마지막 촬영 편집분이라 멋진 장식 영상에 남아 연말 인사로 대신합니다. 최근 겨울답게 기온이 제법 많이 내려가 건강은 다들 괜찮으신지요? 바람이 세찬 연말입니다. 건강관리 잘 하시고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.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. 첫째도 건강이며 둘째도 건강입니다. 연말에 건강 잘 챙기시고 따뜻하게 보내시길 빕니다. 올 한 해도 함께해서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. 여러분 덕분에 올 한 해 많은 추억 만들 수 있었습니다. 새해에도 좋은 인연 계속되길 기원합니다. 안녕하십니까, 알퐁소입니다. 해마다 연말이면 제가 항상 오는 대구은행 본점입니다. 올해도 그냥 지나갈까 하다가 그래도 연말이라 한번 다녀왔습니다. 예, 여기 지금 예, 이 불빛 보러 제법 사람들이 나왔습니다. 나와서 지금 소리가 좀, 어, 여러 소리가 들어가는데 그래도 좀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올해도 예, 그럭저럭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. 다들 올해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는 예, 모든 가정에 다 다복하고 건강하게 한 해 예, 즐거운 날만 가득하길 기원하겠습니다. 예, 그럼 올해 마무리 잘 하시고 예, 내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용이 성천하는 새해에도 온 가족이 건강하고 온기 훈훈 넘치는 따뜻한 한 해 보내시길 기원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더욱 건강한 나날 보내길 희망하며 오늘 한 해 마무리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.
집으로 오는 길에 대구시 수성구청 앞에 이리 불빛 조명 달아 예쁘게 장식한 거 보여 말미에 이리 첨가해 올립니다. 요즘 지자체에서 많이 신경 쓰는 모습이 곳곳에 보여 흐뭇합니다. 저녁 먹고 이리 주위 산책 나와 이런 조명 보며 쉬어가도 좋겠습니다. 그럼 이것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. 제 영상 보는 모든 분께 새해 인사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빕니다.